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케이옥션 코스닥 상장 공모주 청약 내용입니다. 케이옥션이 지금 증권신고서를 12월 14일 어제죠? 공시했습니다. 관련 내용 한번 살펴보고요. 공모가액의 적정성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모 주식수는 160만 주입니다. 희망밴드 하단으로 모집된 자금이 272억 원이고요. 상단 밴드로 하게 되면 320억 원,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니죠. 희망 공모가액 밴드는 17,000원에서 2만원 정도 수준이고요. 할인율이 상당히 높죠. 30.22%에서 40.68%입니다. 일반적으로 케이옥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테슬라 상장이라고 해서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익 미실현 기업의 이제 상장을 돕는 방식으로 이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기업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렇게 할인율이 많습니다. 근데 정작 중요한 것은 이제 멀티플에 대한 가치 평가죠. 얼마의 PER을 적용했느냐가 이제 관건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계속해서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2021년 지금 코스닥에 신규 상장한 기업들의 평가액 할인율은 21.9%에서 33.59%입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케이옥션의 할인율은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최종 공모가액은 수요 예측 결과가 나오는 1월 11일 화요일 날 확정이 됩니다. 수요 예측 기간은 1월 6일부터 7일까지고요. 이번 공모는 160만 주죠. 우리 사주가 20% 법률에서 정한 한도입니다. 32만 주가 이렇게 배정이 되었고요. 구주 매출이 20%이기 때문에 구주 매출이 이제 우리 사주로 가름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직원 수는 약 100명, 98명 정도니까요. 17,000원 곱하기 32주면 54억 원입니다. 직원 수로 나누면 약 5,500만 원 수준이니까요. 그렇게 부담되는 수준은 아니라고 보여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의 이제 성장 가능성이라든지 우리 사주 같은 경우는 보호예수가 1년이 잡히기 때문에 이런 부담 등으로 인해서 실권주가 어느 정도 예상될 수도 있습니다. 상장 후 유통 가능 물량은 21.44%고요. 일반 공모 비율이 14.37%이기 때문에 이 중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 예측 결과에 따라 실질 확약 물량 비중이 결정되겠죠. 그래서 21.44보다는 더 낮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느 정도 14% 이하 수준까지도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상장 후 유통 가능 물량이 상당히 적다면 10% 내외죠. 단기적인 주가 상승 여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청약은 주관사인 신영증권에서만 가능하고요. 50% 균등 배정입니다. 최소 청약 단위가 10주고요. 따라서 희망 공모가 지금 하단 밴드 17,000원으로 계산해보면 최소 단위 10주, 증거금은 50%죠. 그러니까 85,000원이 필요합니다. 우대 고객이 아닌 이상 최고 청약 한도는 13,300주에서 16,000주입니다.
그러면 케이옥션 공모가격의 적정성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사 기업으로는 이미 상장이 된 서울옥션과 일본의 경매회사 아트 딜러 회사가 이제 선정이 되었고요. 27배, 21배 이렇게 적용을 해서 평균치 24배를 적용했습니다. 이렇게 쭉 산출 내역 보시게 되면 케이옥션 주가를 그래서 28,660원으로 이렇게 산정을 했고요. 식은 이렇게 어렵지 않죠? 순이익, 연환산 순이익에다가 적용 PER를 계산해서 주식수로 나눈 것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여기에 28,660원의 할인율 30에서 40%를 적용한 것입니다. 따라서 17,000원에서 20,000원까지 희망 공모가액 밴드가 결정이 된 것이고요. 기업의 상태를 한번 들여다봐야겠죠? 먼저 21년 매출액이 빠르게 회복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2019년 피크 이후 2020년 코로나 여파로 감소하던 이 topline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21년 들어서 큰 폭으로 증가, 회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더불어 영업이익 또한 137억 원을 기록하며 성장의 이제 가능성을 두드러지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K옥션과 서울옥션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서울옥션 자산은 1,600억 원 정도고요. 매출액 660억 원, 순이익 138억 원을 기록하고 지금 시장에서 PER 27배 받고 있는데요. K옥션은 자산이라든지 규모가 조금 적죠. 자산 1,000억 원 수준, 매출액 200억 원 수준, 순이익 100억 원 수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PER 24배 이렇게 적용을 해서 공모를 진행하고 있는 것인데요. 여기에 지금 공모가 할인이 30에서 40% 들어갔으니까요. 평균 35% 적용을 하면 PER이 15배입니다. 15.6배가 나옵니다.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20배까지는 valuation을 줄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니까 지금 상당히 가격 경쟁력에 있어서는 이렇게 양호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지금 2020년 기준 미술품 경매 낙찰 표를 보시게 되면 지금 서울옥션과 K옥션이 국내 미술 경매 시장을 과점하고 있습니다. 두 경매 회사가 최근 3년 평균 국내 미술품 경매 시장의 87.9%를 점유하고 있고요. 지금 1위 서울옥션이 기업의 이제 시장이 상장을 했죠. 그리고 2위 주자가 이제 K옥션이 이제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2위가 이제 상대적으로 낮은 valuation을 갖게 된다면 이렇게 플레이를 하게 될 경우 거래 활성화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즉 조금 쉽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1위보다 매력적인 2위 기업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가격이 할인되어 싸다는 전제가 있다면 말이죠. 게다가 지금 기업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하락할 수 있는 하방 지지 역할을 해주는 환매 청구권, putback 옵션이죠. 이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3개월짜리 환매 청구권이고요. 공모가액의 90%까지 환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환매 청구권이 있는 이유는 이익 미실현 기업의 상장 요건, 일명 테슬라 요건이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환매 청구권을 받은 건데요. 기업이 이제 적자를 내고 있더라도 성장의 잠재력을 보고 상장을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기업의 이제 실제 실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익 미실현 기업으로 상장을 준비하고 있긴 하지만 2019년 10억 원 흑자를 기록했고요. 2020년 28억 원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21년 3분기 80억 원 흑자 전환을 하면서 빠르게 회복했고요. 20년 코로나로 인한 경기둔화 영향을 예상할 수 있겠지만 21년 빠르게 회복하고 있었다는 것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20년 이렇게 영업 적자를 낸 부분을 한번 들여다봐야겠죠. 20년까지 기업은 RCPS죠. 전환상환 우선 부채가 있었습니다. 종류주가 있었는데요. 더불어서 RCPS로 인한 파생상품 부채 40억 원 정도가 인식되어 있었고요. 이로 인해서 결국 파생상품 평가 손실이 잡혔을 가능성이 높고 당기순이익 적자가 이어진 것으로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21년 모두 보통주로 전환이 되면서 관련 손실은 더 이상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당시에도 물론 이 장부상 손익임에 불과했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보시게 되면 적자를 보였던 2020년에도 174억 원 이렇게 흑자를 기록했고요. 2022년 1월 12일부터 13일 2일간 진행이 되고요. 신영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환불은 22년 1월 17일 날 진행이 되고요. 전반적으로 케이옥션 청약 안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환매 청구권 3개월짜리가 이렇게 갖춰져 있는 지금 IPO 일정입니다. 유통 물량도 지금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이 많이 보였고요. 공모가액도 시장에서의 valuation이 적절하게 평가받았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아무튼 지금 상장 일정에 맞춰서 청약 일정에 맞춰서 어느 정도 준비를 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예상을 해보고요. 지금 뭐 기업의 이제 재무제표라든지 손익 또 그리고 안정적인 구조까지도 살펴봤으니까요. 특별히 문제가 될 만한 우려 리스크라든지 이런 부분은 뭐 게다가 이제 환매 청구권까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찾기 다소 어려웠습니다. 케이옥션 상장 공모주 청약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다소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